공차가 양수인 등차 수열 AN에 대하여 A5가 5야. 이럴 때 이것이 20일 때 A6을 구하는 건데 지금 이 A5가 5니까 공차가 양수라고 했어. 양수의 공차를 D라고 놓고 본다면 여기다가 K가 3을 먼저 대입하면 A3이 나오지. 그러니까 A3부터 나오게 되는 구조잖아. 그럼 A3을 쓰면 A5가 5니까 A3은 5에서 뭐야? 공차 D를 거꾸로 역으로 두 번을 빼주면 되는 거지. 그럼 A3 나오는 거지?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표현을 해본다면 A4는 5-D가 되겠고, 그치? A5는 그냥 5고, A5는 그냥 5고, 이런 식으로. 그러면 A6은 5 플러스 D가 되겠네. 그치? 그럼 A7까지 돼 있으니까 A7은 5 플러스 2D가 되겠다 이거지. 됐지? 그럼 이거를 여기다가 하나씩 대입하면 절대값 2A3 마이너스 10이 되고, 4를 대입하면 절대값 2A4 마이너스 10이 되고, 이렇게 계속 더하는 거지. 그치? 그러니까 시그마 K가 3부터 7까지 했을 때 2AK 마이너스 10이라는 것은 절대값 2A3 마이너스 10 더하기 절대값 2A4 마이너스 10 이렇게 계속 더하는 거잖아, 이렇게. 그지? 어디까지? 절대값 2A7 마이너스 10까지 이렇게 더하는 거다, 이거지. 이거 위에서 이거 다 구했잖아, 이거. 그지? 구해놨으니까 이거를 A3, A4 쭉 해서 A7까지 한번 대입을 해봐. 대입해서 쭉 정리 한번 해봐. 응? D가 양수라고 했기 때문에 절대값 벗어날 수 있을 거야. 쭉 정리해봐. 정리를 하면 아마 12D가 나올 거야. 12D. 그지? 그게 뭐야? 그게 지금 20이라고 했지? 그게 20이야. 됐지? 그래서 D는 뭐다? 11을 밑에 보내니까 약분해서 3분의 5라는 걸 확인할 수 있는 거지. D가 3분의 5. 됐지? 그럼 우리는 A6을 구하는 거야. A6은 A5에다가 공차 D 3분의 5 한 번 더하면 되는 거지? A5가 여기 5였으니까 답은 뭐다? 3분의 20이라는 걸 확인할 수 있겠지. 답이지. 이해가 돼? 한번 해봐. 끝.